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천지창조 첫째 날 빛이 있으라 하신 말씀이 그대로 되었습니다. 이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태초에 말씀으로 계셨고 육신으로는 이스라엘 베들레헴에 나셨습니다. 그는 길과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리스도는 어둠 속에서 죽어가던 나에게 오셔서 빛과 진리와 생명의 나라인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아 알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빛이 어둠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